안녕하세요 여러분, 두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십만박 이 탄을 가지고 왔어요. 그게 진짜 빠르게 파산이 되어가지고 아쉬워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또 가지고 와봤고 그러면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저번이랑 액수는 똑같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럼 let's go. 먼저 미리 보기이고요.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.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큰 박스를 준비를 했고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호두과자 wrapping지 이백 장 들어갑니다. 원가는 만 육천 원. 그 다음은 아보카도 초코소 봉투고요. 열 세트예요. 백 장 정도 되겠죠? 진짜 제가 다 하나하나 포장을 해드렸거든요. 그냥 그대로 판매만 하시면 양도 대박이죠. 다음은 팝콘 봉투랑 감자 봉투 대량이에요. 저도 이렇게 많이 넣어드리게 될 줄 몰랐어요. 진짜 많이 들어가죠. 그 다음은 바로 넣어드리게 되는데 이거 진짜 인기 많거든요. 이게 그라데이션이에요. 얘 천장에서 제가 아마 백 장도 안 썼을 거예요. 보시면 진짜 말끔한 거 보이시죠? 이 도안이고요. 이렇게 요게 감는 겁니다. 이렇게 다, 다 그 도안이에요. 이거 이거 여기 안 들어가나? 됐다. 그 다음은 포장팩 시리즈. 이게 이거거든요. 근데 진짜 완판되었어요. 진짜 이거 하시면 진짜 인기 많게 판매할 수 있을 거예요. 저도 진짜 이만큼밖에 안 남았더라고요. 진짜 빠르게 완판되었던 애들도 남은 거 다 가지고 왔어요. 도와주고 핑크 마녀베어 떡메모지가 아홉 건 들어가요. 짠! 이렇게. 다음은 유니콘 떡메모지인데요. 일곱 건이 들어갑니다. 여기다 놓아줄게요. 그 다음은요, 제가 아까 완판되었다고 했던 이 아이를 들고 와보게 되었어요. 얘는 진짜 들고 올 생각이 없었는데 그래도 기왕 판매하시고 잘 팔리시면 좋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여섯 세트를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. 얘는 제가 하나하나 다 포장을 해놓은 아이입니다. 다음 피피 정도, 이것도 정도, 다음에 얘까지 이렇게. 그 다음은 어, 유니콘 디저트 인스 두 세트, 공룡 인스 다섯 세트 들어가고요. 음, 이건데 이게 아마 열 세트인데 제가 안 재어봤거든요. 얘 진짜 귀엽지 않나요? 얘 아마 판매 잘 될 거예요. 딸기 메모 다섯 세트 여기다 놓아주었고요. 그 다음에 짠, 컵케이크 베어도 다섯 세트.
그리고 얘는 몇 세트인지는 모르겠는데 아, 일곱 세트? 여섯 세트. 이거 또 시향이고요. 아까 넣어드렸던 우유 안전배송 네 세트. 진짜 세트 단위는 다 들어간다고 보면 될 거예요. 이거 두 세트, 이거 한 세트, 이거 한 세트, 이거 한 세트, 이거 두 세트. 그리고 요거는 색봉 한 장. 그리고 뒤태고요. 이게 뭐라고 써져 있냐면은 막 좋습니다, 기대해주세요 이렇게 써있어요. 원가는 사천 원인가 오천 원인 걸로 알고 있고요. 양이 진짜 두 패턴. 저도 포장하고 쓰고 말았는데 생활먼지가 좀 있어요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되게 좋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넣어드리게 되었어요. 그리고 짠! 올브리믹이 들어가는데 도안 공개를 해볼게요. 먼저 중고컬 립믹이에요. 얘는 다 블로거라고 해서 샀는데 블로거는 맞는데 유명하진 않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완전히 초고컬인데 보여드릴게요. 먼저 진우님 메모패드 세 장, 동환님 위드 조커 한 장, 채채님 고양이탈. 이거는 이제 못 구한다고 들었는데 잘은 모르겠어요. 이런 채채님 주소라 배지, 두팔님 한 장, 눈꽃 숨송님까지. 진짜 이것만 해도 칠백 원이잖아요. 또한님 한 장만 해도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전체샷이고요. 이런 십만박은 다시 못 만나실 거예요. 특히 떡메가 이번에 진짜 많이 들어갔고 소봉투 대박. 그리고 다른 것, 그리고 우유 안전배송이랑 포장팩 시리즈까지 이렇게 많이. 진짜 이번 램박도 대박으로 가지고 왔고요. 이 십만박 구매하고 싶으시면 오픈 채팅방 또는 댓글로 들어와 댓글을 적어주시면 안내해드릴게요. 그럼 항상 감사해요. 안녕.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여기에 복담 들어가는 거 아시죠? 안녕.